하겠습니다. 자, 럭카팩 뽑기 세 번 뽑을 수 있는 건가요? 어서오세요, 티지. 하, 가자. 또 이득 챙겨드리자. 아, 너무 쉽다. 자, 흔들어 봅시다. 스킨케? 스킨, 스킨, 스킨케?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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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음, 하나. 군버프 개 쩔었어? 군버프 쩔어? 자, 군버프를 받고 과연 여기서 S카드가 나오겠지? 하나, 아, 둘, 셋. 야, S는 아니지만 여기서 타란툴라, 아, 랩티노. 자, A는 많이 뽑았어요. 랩티노가 A뿔이 아니고 타란툴라가 A뿔이었네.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뽑기. 에이, 에이, 이번엔 노비시네. 아, 콕스. 이제 마지막 이분의 대리가 될 것 같아. 진짜 마지막일 것 같아. 잘 뽑아드리고 싶다. 하, 이제 사회에서 아프리카를 보는 마지막 대리, 마지막 뽑기 잘 뽑아드립시다. 콕스 장인이라고? 타랑게이드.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구만. 아, 아깝다. 마지막에 노비시네. 아, 버프는 아까 거기서 끝났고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하, 아쉽다. 그래도 요게 또 세상사를 하나 깨우치고 가네요. 사람 상사, 어, 사람 생사, 아, 생사는 아니고, 어, 사람 복무신조. <laughs> 미리 예습시켜드릴까요? 자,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보고 가시네요. 자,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 탱구님 잘 갔다 와요. 화이팅! 아충!